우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졸라 무서워. 스프린트 존나 쏘, 저 새끼. 여기 아니야. 여긴가? 통제실, 통제실. 여기서, 어, 어, 나 무섭다. 나가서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오나 봐야 돼. 사람인데 괴물이에요. 괴물 와 졸라 무섭다. 지금 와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야? 없다, 못 가고. 와! 깼다, 깼다. 어, 아닌 것 같아, 뭐야. 어, 깼다. 어, 소리가 잘듣든다 와. 와, 진짜 다행이다. 와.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와, 아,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움직이고 있어요 저. 욕실, 욕실 먼저 가자. 누군가 있을지도 있어. 넣었구만. 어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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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아, 패드 졸라 떨리네 여기. 게임 패드를 더. 알겠어, 움직일게. 떠나야만 해 잠수실, 통신실. 뭐부터 해야 돼? 창고 요한 론슨. 탄고에는 아무것도 없죠? 원격 잠금 상태. 이건 뭐야? 헐. 헐, 사람인데. 아, 죽었어. 받아놓고. 어, 사람. Him. No. 우리가 덫에 걸렸어요. 총이 있다면 소리크니 <소다핀이> 고통이 더 <놀람> 가겠죠. 덜하겠, 덜하겠죠. 이렇게 될 일은 안었어요 오미크론을 가는 <놀람> 승간기를 <놀람> 탔어야 했다고요. <했다군요. 놀람> 아 h o u l h e u e the e r 아, 크따타위지워치워요 그렇게 말해서 안 됩니다. 우리에게 남아 있는 유일한 <놀람> 것이에요. 아시잖아요. Yeah, yeah. Promise you won't leave it behind. well, I'll be dead one day. Then what? Well, better keep it u r e y e e until then. No, I will not. No, I will not. No, I will not. No, I i l l not. No, I will not. No, I not. No, I i l l not. No, I will not. No, I will not. No, I will not. will not. No, I l l not. o I i l l not. No, I will t No, I i n o I t No, I w i I w n I w n t No, I w o n t n n o w l l t I t o I t I w o n t n n o w l l t I t n l l o t t l l t I t n l l o t t 아, 여기 있던 인간들은 또 다시 다 죽은 모양입니다. 와우. 렉스헤이. 뭐야 이거? 어 캐슬린. What the fuck did we do? 우리가 무슨 짓 했는지. 그게 그생각을 일단 미루자고요. 우리가 망쳤어요, 사라. 괜찮아요, 괜찮아. 발사해야만 했어요. 그 기회를 놓쳐서 안 되는 거 있어요. 아직 시간 있어요. 상태가 좀 진정되면 다시 시도해보자고. 아비 이바시키이 말 이야기했죠. 반드시 해야 해봐야 돼요. 그거 알아요? 반드시 하지만 얘네 못 해냈나봐요. <laughs> 다리 봐봐, 다리가 없어. 이제. 자, 이거 봅시다. 모든 것이 잘 끝났다. 모든 직원이 스캔을 완료했고 아크에 저장되었다. 오미크론 행 셔틀 헤시는 중이다. 최대한 빨리. 오미크론 이임스와 그녀의 직원이 두팔 벌려 우리를 환영해 주었다 스캔 작업 성공으로 끝났다 적어도 대부분은 말이다 타우 타우에서 사, 다섯 명의 생자를 찾았다 그들은 제대로 된 음식이나 무전 없이 몇 달이나 여기에 오고 가도 못하고 있다 겨울, 겨우 그들을 전부 스캔하는 성공이 했다 오미크론에서 버려졌다는 생각에 그들의 스캔본이 아크 안에서 행패를 부르지, 부릴지도 모르는 일이다 서로가 서로를 용서할 수 있으려면 좋으련만 파이 무언가 잘못됐다 우린 발사하지 못했다 확인을 위해 파우로 가는, 타우로 가는 중이다 지금 타우죠 여기도, 뭐, 얻을 거네. 뭐를 발사해야 되는데, 결국 얘네들은 해내지 못했네. 뭐야, 자꾸. 아, 죽일 거면 죽이든가. 이곳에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아. 치료실부터 가보자. 자, 치료실. 어, 잠겨있네요. 어, 사람이 살아있어 통신실 아여기안 갔구나 의와이씨어 라디오 고장남 통신 재개 괴물들은 쳐들어오고 있지만 라디오가 없음, 엿됐다. 아이씨. 긴급 수리 필요. 자, 여기는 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로스 요한. 하이 상태. 오메가 발사대 이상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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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신로그 람다, 델타, 오미크론, 파이, 오메가, 리스본, 카디즈 와... 아직 멀었네 네, 치료실 문 열었으니까 치료실로 가보죠 You. You're different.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Are you human? Sarah l i n d w a l e n t sure. not s r o s e sure. I'm not sure. I'm 오미크론 말씀십니까? Yeah. 오미크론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You've been there? b 론의 발전소, 람다어들 버려진 델타, 세타. 이금까지 왔던 곳들이죠? Patos ف ي ن 는남 사람이 없습니다. 당신이 만난 첫 사람이라고 하셨습니까? 뭐 제가 이 행성의 마지막 생존자란 말입니다. 저요. 죄송합니다. Who are you again? Simon Station down? No 주... a g a i 토론토에 있는 서점에서 이랬죠. 말하자면 길지만. y o 도대체 여기 왜와 있는 게 삐끗? 아크를 찾고 Why 있습니다. You... 왜 이곳에? 그것을... 다들 아, 알고 계시죠? 내가 그것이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 젠장 그말들으시 이제 파일로 넘겨져서 우주로 쏘아 올리고 말입니다. 옮긴 그거였죠. 파 d 르 그것을 가지고 왔을 때부터 지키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그 o u s 맡을 수가 없었으니까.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제겐 논쟁할 i 이 남아있지 않아요. 아마 다른 지 u s 가올 때까지 t 다 a 시간마저 없을 겁니다. 어서 가져가십시오. 뭐라도 가져다 드릴까요? 제가 뭘 해드리면 되겠습니까? 뭘 <laughs> 죽이주십시오. <laughs> 진정으로 <웃음> 하시는 말씀입니까? No, I'd 아니요. 이곳에 매달려서 검포도처럼 메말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먼, 정말로 역 같은 노래입니다. 저는 이렇게 sucks. 살고 싶지 않아요. <웃음> <웃음> i don't want to live like this i guess shouldn't we be doing something to keep you alive why why you're the last human I, I just find it disrespectful to our entire history not to fight this sure we have the arc but you're the real deal nice. 고마워요. 아마 제가 칭찬 중에 가장 훌륭한 걸 것입니다. 하지만 실상 우리에게 남은 것은 아크밖에 없습니다. 자선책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온 거죠. 그러니까 현실의 지구에 살던 인간들은 사멸 종을한 거고 아크라는 세상에서 살기 시작한 것 같아요. you know. I'm u c a m 그죠 w stay the p l a e it won't b p l e a 이게 이게 약해요. 자, 사진. 그 사진 들이고 I'll t 알려 드요 최근 문서 복구. 그림은 아... 잠금. 뭐야? 자동으로 쓰러졌죠. 자다 끊겼고. 아마 그것을 끌 방법을 찾아봤군. 자 블랙박스도 못 읽고. 자 이거를 일로 부르고. 이게 화물인 것 같아요. 이걸 여기다 읍시다 잠수함으로 보내고. 오케이, 잠수함으로 보내고 내려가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문을 열었는데 아 저기에. 비밀번호가 잠겨있었단 말이야 하아... 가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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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네? 뭐, 뭐지? 이런 거다 무시하고 모르겠습니다. 뭐가 뭔지? 이게 왜 잠겨있던 거지? 뭘 위해서? 누구 방이야? 요한 로스의 방인데. 자, 갑시다. 자, 이제 이 화물을 저기다 걸어주시고, 이게 아크예요 이게 아크입니다. 이 안에 컴퓨터 프로그램 가상현실이라고 하면 되나? 되려나? 장착 먼저 하고. 자, 장착했죠? 네, 옴니토로 됩니다. 이의실 급수륜. 침수 메커니즘 이상 뭔 소리야 왜래오 과정 정지됨 압력 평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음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뭐 해야 돼또뭐 해야 돼또 어디 이게 맞겠죠? 어 됐다. 아 그도 뭐돼 있고. 외부 항상 맞았죠. 가도록 합시다고고 오케이 고 고. 이거를 따라가면 되나 봐. 어 나도 여기 달려가고 싶다. 아일 가. 나 먼저 가죠. 어차피 와야 되니까 나 먼저 가면 되지. 어 이런 거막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오막 어, 무서워. 오고 있는 거 맞아? 어, 오고 있네, 오고 있네. 아뭐 나올 거 같아. 눈호야, 내게 힘을 줘. 오 자고 있거든요 뭐야 여기서 어떻게 가 어? 야 나는 야, 나는 아이씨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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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갑니다. 아, 아, 여기 통로가 있었네. 괴물이 나온 곳이 역시 정답이 있는 거죠. 아오니도 키를 주면은 괴물이 나오는 거 같이. 어, 이 게임 똑같네. 그죠? 괴물 주위에 답이 있어. 와, 뭐야, 이거. 통로를 지나서, 너는 괜찮을 겁니다. 그냥 아마도요. 오, 어? 깜짝이야. 그만 나와, 너는 또. 아이 새끼 겁나 나오네, 관심종자 새끼 이거. 알파, 알파, 얼파, 알파. 어째, 일로 왔습니다. 여긴 뭐야? 이게 슈트실이구나. 이건 필요 없고.

레벨 2, 레벨 세븐. 별로 가는 것 같아요. 아, 이 어, 깜짝이야! 그만 나오라고! 엄마! 나는 나 니가 와우를 멈추길 원한다. 어, 로사는 그럼 나를 죽이려는 애가 아니지. 니네 강아보가 안에 있는 그 단백질은 와우가 제 목을 뭐들이야? 오미크론을 가정하자 나는 그들에게 와우를 죽일 수 있는 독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지 못했지. 그들은 그것을 보관장 안에 처박아버릴이었어 몹시 원하일이었지 나는 그것을 알파로 보내줘야만 했다고 우리가 만드는 비극의 목표론으로 말이야. 그리고 그 여자, 그 사실을 알아내었지. 처리야할 얘기는 일단 그때 와우가 비명을 지르고 말았다. 하유재산. 하지만 너! 너는 보관장에 있는 젤을 꺼냈다. 니네 몸은 이제 독사가 되어버린 것이다. 구조젤. 그니까, 아까, 아까 그 구조젤이 도민가 그 봐. 심장이지 파토스 2의 모든 구준대를 지배하고 있다. 할 일을 단하나네 녹을 강의 시키는 거야. 그래 심장을 어쩔 수 없이 그 녹을 파토스 2로 퍼뜨리게 되겠지. 이거 치료하는 거였잖아 원래. My hands, 아! Please. I did what you wanted. 당신이 하라는 대 했잖아 잘해줬다, 세이먼 하지만 넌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 왈파 오 와, 데스웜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난 어떻게 하 되는 보세요. 오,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오, 뭐야, 이거 다 없어졌어요, 그죠? 오! 어, 난 그냥 달려야 돼! 무서워요! 와, 이거 다 없어졌네! 어, 오! 오! 오, 전 여기 있습니다. 어, 불비돼 있어요. 오고. 어, 제발. 갔다. 와, 와, 거의 집념의 사나이 사모장. 와, 갔다. 와와 와, 어떻게 들어왔습니다 그죠? 자 이거를 다시 배수를 하고 아, 나 몇번 씹힌거야